오십 대가 되면 인생의 많은 것이 익숙해지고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다. 무엇보다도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된다. 조금만 무리를 해도 금방 피로가 쌓이고 한번 아프면 회복이 쉽지 않다는 걸 몸으로 배운다. 돈의 의미도 달라진다. 젊을 땐 열심히 벌고 쓰는 게 당연했지만 이제는 모으고 지키고 나누는 지혜가 더 중요하다. 관계는 더욱 단순해지고 편안해진다. 오랜 세월 곁에 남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된다. 불필요한 자리는 애써 나가지 않고 만나고 싶은 사람과만 깊게 나눈다. 일과 삶의 균형도 다시 생각한다. 일에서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취미를 즐기며 나를 돌보는 법을 찾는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이 한층 더 너그러워진다. 젊을 땐 이해할 수 없었던 일들을 이제는 그냥 미소 지으며 넘길 수 있다. 오십 대는 그동안 쌓아온 인생의 무게만큼 그 무게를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가 찾아오는 시기이다.